자, 이 부 첫 번째 순서로는요, 고건호 전문가의 슬기로운 투자 생활입니다. 네, 전문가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또 이제 활기차게 이렇게 좀 시청자분들 맞이해 주시는데요. 인사 한 말씀 드릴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이제 오늘부터 또 이제 그 서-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돼가지고 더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정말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전 다섯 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지가 됐는데요. 이제 팝콘을 먹으면서 영화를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특히나 좀, 어, 좀 골칫덩어리였던 이 결혼식 관련해서 인원 제한도 모두 풀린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또 좋아라 하실 거고 특히나 내수 경제가 조금 활기를 띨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전문가님께서 가지고 오신 이야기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번에는 제 과연 리오프닝이 될까라는 자- 아직도 저는 의구심 거, 뭐 걷지 않, 걷지 않았는데 그래도 꼭 이제 소비 심리 회복되었으면 좋- 좋겠다는 마음에서 어떤 종목이 좋을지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아, 네. 음. 네. 음. 네.
예, 일단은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네.
예. <laughs> 예.
<laughs>
일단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그 중국의 코로나십구 재확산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지금 이제 대외적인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가운데 국내 수요 회복이 약간 가시적인 모멘텀이 될 거는 예측이 대다수입니다. 현재 제가 이제 지난번에 한 십일월 달에쯤에 한번 리오프닝 관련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예. 그 당시에는 이제 아마 그 소비 심리 지수가 백팔, 지금은 이제 백삼 정도 좀 내려간 상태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제 좀 올라간다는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백팔.
특히 백화점이라든지 대형마트 그리고 이제 편의점이라든지 성, 이제 상당히 많이 대부분의 유통채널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대신 이제 그 온라인 쇼핑은 다소 좀 하락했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일단은 예. 그래서 제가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예. 이십 이제 일 분기 이십이 실적 이제 추정치를 바-, 말씀드리겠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쭉 나왔는데 이거는 유안타증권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이제 지난번에 다뤄본 종목을 중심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어, 네.
예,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실화를 다지고 그 내수 위주의 매출 내는 기업들이 이제 실적이 조-, 양호했고 아무래도 이제 전 지구적으로 이제 리오프닝이 이제 시행될 시 그리고 화장품업이라든지 그 면세점업도 회복이 이제 가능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쵸. 음.
아무래도 이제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중국 사업이 약간 좀 이제 타격이 제일 컸었고 그리고 신라면서 신라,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면세점에서 이제 매출이 타격이 컸었고 그랬을 텐데 아무래도 이제 순이익이라든지 뭐 좀, 좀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라거나 아니면 전년 동기 대비 좀 떨어진 사-, 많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렇죠.
그동안 이제 그 뭐지 현대백화점이나 어떤 유통사업도 계속 이제 그 구조조정을 해 나가면서 내실을 다지기 위해서 그냥 긴 터널을 좀 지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리오프닝 기대감, 어, 이 속에 이제, 어, 많은 이제 관련주들 조금 봐볼 차례인데요. 아무래도 뭐 아모레퍼시픽 같은 화장품 관련주도 있겠고요. 이마트 같은 유통 채널 아니면 뭐 호텔신라, 뭐 현대백화점 같은 뭐, 뭐 호텔 아니면 백화점 관련주들 이렇게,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더 설명 이어나가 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 그 지난번에 이제 소, 소, 백화점 소매 판매액은 약 삼십삼조 육천구백일억 원으로 예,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코로나 이전이 이천십구 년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성장했는데요.
음.
좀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점포당 매출액은 좀 증가하였으며, 예, 증가하였고요. 그 점포 수는 이제 코로나 이전과 거의 이제 비슷한 수준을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롯데가 좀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신세계나 현대는 좀 다소 좀 더 비슷하거나 좀 늘었습니다.
음. 네. 네.
예. 그런데 불구하고 이렇게 현저하게 그 좀 이제 그 매출액이 늘어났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그 우량 점포에 이제 성장을 많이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점포 구조조정, 예, 점포 비중을 약간 상품군을 약간 조정을 해가지고 명품 위주로 성장이 이제 전망되어 이제 진행했기 때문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아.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지난해 이제 백화점의 명품 같은 경우는 좀 월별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사십 퍼센트 내외 고성장을 지속했습니다.
음. 와.
예, 꽤 많이 성장을 했죠.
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이에 따라 이제 명품 비중을 보시면 이천십, 아, 잠깐만요. 예.
네.
이천십구 년에 이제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지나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기준은 삼십삼 퍼센트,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확대되었습니다.
음. 어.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까지 성장할 때는 계속 성장이었는데 그 아무래도 올해는 물가 상승 그리고 또 이제 금리 인상으로 지금 같은 고성장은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그 브랜드의 가격, 가격 인상 효과가 이제 아무래도 매출이 이제 명품 매출 성장을 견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다른 상품군에 비해서 명품이 거의 뭐 압도적으로 조금 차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명품은 이제 브랜드 뭐 가치에 따라서 뭐 가격적인 면도 여러분들이 조금 어 좀 주목하는 면이 있다 보니까 물가 상승이나 금리 인상 같은 조금 안 좋은 이슈들이 있지만 어 또 브랜드 자체에는 약간 호재에 좀 성향이 띄는 가격 인상이라는 이런 것까지 같이 가기, 가기 때문에 명품 상품군들이 이렇게 부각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또 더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이제 소매 쪽을 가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예, 소매 쪽 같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되면서 이제 그 소비 형태가 달라졌다는 점이 이제 실감한 것 중에 하나가, 예, 아무래도 이제 이커머스 쪽을 이용하는 소비자가 매우 늘어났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그 소비 패턴, 이제 지금까지 이제 소비 패턴이 이제 행, 행태가 바뀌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맞습니다.
온라인 위주였었죠. 네.
그래서 이제 계속 거리, 이제 제일 위기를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마트가 좀 계속 위기를 많이 느끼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스타벅스도 인수를 하고 그리고 지마켓을 인수하고 약간 내실을 키우면서 규모를 키우는 사업을 많이 해왔는데, 과연 이제 이, 이제 리오픈이 된 이후에도 이마트가 과연 또 이제 시장의 확고적 위치를 점할 수 있을까, 다시 이제 돌아올 수 있을까라는 이제 그걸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이후 이제 계속 이제 고성장을 해오던 이커머스 업계가 성장성이 둔화가 되었어요.
음. 음.
예. 성장성이 둔화되어서 이제 수익성 중시로 이제 턴을 하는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네.
예. 그 대표적인 그 fulfillment 업체로 하는 쿠팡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그 수익성 개선을 이제 표명한 가운데 이번에 이제 그 프로모션 축-, 축소라든지 축소 멤버십 가격 인상에 좀 나섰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이제 상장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마켓컬리도 이제 앞으로 상장에 앞서서 수익성 개선을 아마 이제 나오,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음.
예, 아무래도 시장의 성숙기가 접어들다 보니까 이제 퍼주던 거에서 내실 다지자라는 위주로 지금 이제 턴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무엇보다 이제 그 편의점 실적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난번에 예전에 그 자가격리 키트 판매 때문에 그 매출액이 늘어났었고, 이, 그 이어서 삼월부터 이제 대학교든 학교든 이제 그 전면 등교 시행으로 간편식 판매가 그 이십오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내외에서 증가했다라는 발표가 있습니다.
네. 어. 음. 네.
지에스 이십오 기준으로요.
어.
예.
네.
컵라면 도시락이 이제 이십오 내에 증가는 많이 증가한 편입니다. 그래서 유동인구가 그만큼 늘어났다는 것이고, 그 무엇보다 그 이제 그 스-, 이제 저녁에 이제 그 술자리가 늘어나면서 숙취해소제 판매량이 십, 이제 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이제 증가를 많이 했다.
네. 음. 아. 앞으로 더 올라가겠네요, 그러면.
올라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마 그동안 이제 억눌렀던 강-, 그게 이제 소비 수요가 이제 이연되고 좀 폭발적으로 좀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그런 소매 상점의 특성상은 이제 유동인구의 증가가 이제 그게 핵심인데, 과연 이제 이번에 그 영업제한도 풀리고 오늘부로 과연 이제 이거 어떻게 될 것인지 매-, 아마 매출액이 이제 많이 이제 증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유동인구를 앞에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유동인구를 잡는 게 핵심인 이 편의점이나 소비재 업체가 앞으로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해제되면서 더욱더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조금 내다봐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더 얘기를 해볼까요?
예. 그 아직까지 이제 화장품이 지금 약간, 약간 좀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그 이십, 예, 그렇죠.
아, 반면에, 네.
이십일 년도에 그 화장품 소매 판매액이 삼십조 팔천오, 팔천삼백오십오억 원으로 그 십구 년 대비해 십일 퍼센트 축소된 규모입니다. 예.
네.
그 이월에는 이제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서 이제 그 잠깐 반짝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중국발 불확실성이 확 이제 그 해소되지 않아가지고 다시 이제 가라앉은 상황이고요.
음. 네.
예. 그 화장품은 아무래도 이제 면세점이라든지 그리고 해외 시장 상황에 따라 매우, 매우 민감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그 내수적으로는 이제 거리두기 정책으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둔화되었고, 그리고 이에 따라서 또 마스크 착용을 해서 색조 화장이 이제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음.
예.
네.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그 정상화 시 이제 주가 탄력도가 제일 높은 종목이다라고 이제 항목에다 말씀드릴 수, 섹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아직 이제 중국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 이거 중국 노출도 높은 아모레퍼시픽이 아직 불확실하지만, 그래도 이제 매도보다는 약간 점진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하는 쪽으로 전략을 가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음. 음. 네네네. 음. 아, 네. 음. 음.
아무래도 아모레퍼시픽은 이제 좀 대형주다 보니까 그리고 또 중국 상황이 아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좀 제일 늦게 회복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만약에 이제 회복이 된다고 하면 그때부터 탄력성이 높은, 높은 종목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그 아무래도 제가 또 하나 말씀 보시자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소폭 반등 이제 그 주요 도시 봉쇄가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상하이도 그렇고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 영업 중단하고 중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음.
그 물류도 악영향이 있다.
음.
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실제 그 주요 국내 주요 공장 중 엘지 생건이라든지 이제 폐쇄적인 상태로 있는 거고, 앞으로 지금, 지금 이제 제가 보기에는 중국발 이슈는 이제 코로나 이슈는 아직까지 당분간은 이번 분기하고 이번 분기 뭐 이, 사분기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렇게 좀 장기적으로 바라봐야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이제 진입을 하신다고 하시면 약간 주저하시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직 매도를 하지 말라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예.
네, 이렇게 해서 리오프닝 관련주 화장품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특히나 아모레퍼시픽은 분할 매수하시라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대형주이다 보니까 조금 더 접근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무래도 아직까지 중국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고 또 봉쇄 조치가 들어가 있는 중국 현 상황 때문에 아모레퍼시픽은 아직은 조금 지켜보시라는 말씀, 하지만 현 상황이 좀 개선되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예. 그 면세점 같은 경우는 아마 일상회복 같은 좀 제일 기다리는 거겠죠. 예.
네네.
그래서 바로 면세점인데 그 삼월 이후 이제 코로나 십구 관련 그 출입국 요건이 완화되면서 내국인 매출을 위주로 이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네. 어, 그쵸.
그, 그래서 일, 이월 outbound 이제 매-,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어요.
음.
예.
음.
그동안 이제 화장품에 집중된 카테고리도 이제 패션이라든지 그리고 액세서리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음. 네.
그리고 전에도 이제 말한 내용을 좀 짚어보자면 그 국내 면세점은 화장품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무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됩니다.
어.
근데 그 이유는 아무래도 중국 단체 공-, 관광객들한테 따이공이라든지 그 보따리상 같은 경우 있죠.
아.
대형 보따리공상 소비 형태 있는데요.
네네. 음.
아마 글로벌 브랜드를 중심으로 그 이건 이 슬라이드는 제가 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음, 지금 보시면 핵심은 이제 협상력이라든지 이제 제가 옛날에 호텔신라 다룬 데 나온 건데, 이 글로벌 브랜드 중심으로서 관계, 삼각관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아. 네네.
예. 아무래도 개별 내국 외국 여행객들은 거의 할인폭이 거의 없고, 어차피 내국 고객들은 거의 보통 회원 가입을 하면 뭐 브이아이피라고 해서 십 퍼센트 할인 되잖아요.
음. 네네네.
신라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네. 음.
그리고 이제 단 그만큼 이제 그 다시 이제 뭐 할인해서 수수료라든지 있는데, 이런 관계예요.
그쵸.
면세점은 따이공한테 이제 큰 가격 할인을 주고, 그 따이공은 이제 단체 관계 여행사로 이제 가고, 그리고 여행사는 소따이공한테 약간 한정해서 페이백 다시 해주시고 가고 있고, 면세점은 여행사한테 알선 수수료라든지 보내 우리 여행객 이만큼 보내겠다, 대신 수수료 이만큼 주겠다 해서 사실상 면세점이 약간 그동안 매우 미친 게 사실이에요.
어. 아. 페이백식으로. 네. 음. 음. 네.
대형 따이공이 많다고 해서 이제 이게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영업이익에는 좀 악영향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 네. 어, 네.
음.
그래, 그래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이것이 지금 다시 올지는 아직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완, 이건 이제 이대로 회복세 이어질 수 볼, 볼 때는 그동안 이제 인천공항 이제 면세점에 꼭 이제 임차를 하려고 거의 기를 쓰고 했잖아요.
네. 음.
지금까지 깔공, 깔공 외국인 관광객들 노린 것도 있고 아웃바인도 이렇게 노리고 계속 노렸는데 그만 근데 이것이 매출이 너무 이제 매출이 좀 줄어들었어요.
따이공이. 음. 어, 네. 음.
그만큼 없었기 때문에 그동안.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임차료 같은 경우는 매출 요율제로 이제 바꾸면 매출에 연동해가지고 이제 바꾼다는 말이 있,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이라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글로벌 브랜드 제품 소싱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면세점 협상력이 강해질 겁니다.
어. 네. 네. 음.
실제로 명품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래야 이제 사람들이 오니, 오기 때문에.
아. 그쵸. 네.
근데 그래도 이미 이제 시내 면세점 매출 규모만으로도 이제 충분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특히 아모레퍼시픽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이게 이제 아무래도 중국 쪽 사업이라든지 좀 불투명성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 안 그래도 이제 면세점 쪽에 아무래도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 그쵸. 음.
예.
네.
그래서 만약에 그 예를 들어서 좀 나아가서 그 중국 인바운드까지 회복이 된다고 하면 기업형 따이공 위주보다는 소형 따이공이라든지 개별 여행객 중심으로 영업이익이 정상화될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면세점, 따이공, 또 여행사까지 서로가 상생하는 이런 관계이다.
음.
이런, 어, 좀 체인까지 한번 봤습니다.
예.
자, 그럼 이어서 보실 게 이제 면세점 관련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예. 면세점은 제가 이제 보시면 이제 대표적인 저희가 제가 지난번에 다뤄본 호텔신라인데요. 십구 년도까지는 아무래도 따이공 위주로 가가다 보니까 이제 매출 영업, 뭐 그렇게 이제 영업이익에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었습니다.
음. 네.
예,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는 좀 내려갔다가 이십일 년도 예측치에, 이건 지난번에 나온 건데 개별 여행객 중심으로 점진적으로 회복이 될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쵸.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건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거죠?
그렇습니다. 입국객은 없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그 면세점 이용객들이 아무래도 중국 위주로 재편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의 입김이 아주 좌우된 게 사실입니다.
네. 네. 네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개별 여행객 위주로 이제 좀 점진적으로 돼야 그 다음에 대형 대형 들어올 수 있고, 문제는 그 따이공 형태가 상당히 어떻게 중국 정부의 그 이제 만약에 우리 좀 옥죄겠다 싶으면 금세 없을 수도 있다는 거.
아. 어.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의 눈치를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이에 대한 이제 risky한 걸 대비가 얼마나 되어 있는지 따라서 영, 면세점의 이제 영업이익이라든지 전략이 아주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저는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뭐 차트를 통해서도 보셨던 것처럼 따이공들의 이런 뭐 매수 행렬 뭐 이런 게 좀 나타나고 또 개별 여행객들의 좀 앞으로의 매출 영업이익에 조금 영향을 미칠 것 같다라는 이런 분석까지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어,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 포인트 한번 짚어주실까요?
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 백화점은 이제 정리를 말씀드린 명품 위주로 성장하시고 앞으로 패션 부분의 고성장 기대됩니다.
음. 네.
아마 그래도 이제 그 영업이익 쪽이라든지 이제 뭐 점포 수라든지 보면 신세계나 현대백화점을 어느 정도 지금 top pick으로 놔두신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음. 어.
그 이제 소매점 식음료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커머스 경쟁 완화로 해서 수익성 개선 여지가 있다.
음.
즉 이커머스에 이제 가려가지고 로-, 이마트라든지 롯데쇼핑이 많이 이제 현재 주가에서도 많이 이제 불량이 있, 사실입니다.
네네. 네. 어. 네.
이것이 언-, 언제, 언제까지, 언제까지 개선될 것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마트 주가가 아마 십삼만 원 정도 언저리 될 겁니다.
음, 음, 음. 아. 아.
제가 이제 예전에 말씀드린 이마트가 참 아무 가능성이 많은데 저평가 많이 되어 있는데 그게 더 내려갔다는 것이 좀 마음이 아파요.
네. 네. 아. 네.
그래도 이제 이마트는 그래도 오프라인의 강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스타벅스라든지 여전히 이제 그 수익 뭐 그리고 지마켓이라든지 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야 이제 좀 빛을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유동인구 증가 그리고 거리두기 완화로 이제 매출이 증가할 것이 예상이 된다 말씀드릴 수 있고, 최근에 그 세븐일레븐이 이제 그 미니스톱 인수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이슈도 있었는데요.
음, 오프라인의 강자. 음. 음. 네. 음. 네. 음. 음.
거의 이제 그 미니 그 편의점이 거의 삼 강 체제로 이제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네.
아직까지는. 예.
음.
그리고 이건 또 말씀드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아무래도 주류 매출이 회복 중에 이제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네.
예, 그동안에 그 너무 죽었어요, 주류 매출이.
음. 음.
그래서 회식도 없어 많이 줄였고 술도 많이 줄였고, 오늘 여기서는 설명 안 했지만 롯데칠성이라든지 하이트진로는 그래도 앞으로 좀 기대할 만하다라고 일부러 빨간색으로 제가 강조를 해놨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그쵸. 어, 네네. 네. 아. 아, <laughs> 네네.
<laughs> 예.
자, 그렇습니다. 오프라인의 강자 이마트와 함께 또 롯데쇼핑까지 말씀해 주셨고 편의점 관련주들도 좀 주목하시라는 말씀, 그리고 마지막에 주류 매출이 지금 회복이 되고 있다. 그래서 관련 롯데칠성과 하이트진로까지 짚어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좀 당부드릴 말씀 있을까요?
예. 예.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이유 저 당부라기보다는 그래도 이후에 코로나라는 말이 더 이상 이제 여기서 언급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렇죠.
웬만하면요.
네.
계속 저도 이제 지금까지 방송 다 모니터링 하면서 코로나 말이 안 나온 날이 있었나 싶으면 없었어요.
없죠. 거의 이, 삼 년 정도까지, 그쵸?
없었어요. 예, 그냥 입에 딱 붙어가지고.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 앞으로도 이제 방향이 완화되었다고 하더라도 계속 이제 마스크는 꼭 철저히 쓰시고, 여기서 더 확진되면 리오프닝은 늦춰져요.
네. 음. 아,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포인트들이 또 늦춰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마스크는 꼼꼼하게 써주시길 바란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고건호 전문가님과 함께요. 국내 시장과 투자 전략까지 꼼꼼하게 짚어봤습니다. 자, 도움 말씀 주신 고건호 전문가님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